아, 오늘은 부부님 모임이 있어가지고 지금 부부님 모임에 지금 나가고 있습니다. 어디 안 가면 정말 병날 정도로, 병이 날 정도로 아주 너무너무 좋은 날이네요. 아, 지금 모임 장소에 도착했습니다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뭐 멀었어.
죽는 줄 알았어.
오빠 저는 하나만 더 주시면 되나요?
네. 와우.
점심시간에
아, 오늘 날이 정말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가입한 지 얼마나 됐다고?
사월 십오일 날 친구가
자기랑 안 맞.
어.
카페를 나가서 그 친구 아는 분이 결혼을 했대요.
어.
너도 이렇게 나가봐라.
음.
그래서 마음에 드는 사람이 있으면 그분이 참석하는 방을 따라다니는데 영주님은 나 따라다니는구나.
빤?
그래서 차라리
어.
의자 앉는 거?
마음에 들면 제가
그 쪽지 얘기 좀 해줘요.
어.
한 달 조금 넘었는데 모임을 하다 보면은 이제 알고 싶은 분이 계셔도 스쳐 지나가잖아요.
예.
컨택할 수 있는 방법이 없는 거죠. 그 쪽지를 한두 번 보냈더니 큰일 난다, 하지 마라.
예. 예. 봐.
이쪽 세계를 몰라가지고 스쳐 지나가는 분하고 잘 지내보고 싶은 마음이 들었을 때 좀 다가가려면 어떤 방법이 있는지 모르겠어요.
아. 음. 그 가입 인사 쓰시고 정중하게 이렇게 말씀하시고 하면 상관이 없어요? 그러면 구싱에서 모임을 몇 번이나 참석하셨나요?
심심할 때
혹시 선호하는 모임이 있어요?
커피방이 차라리 나아요. 술방은 너무 새벽까지 놀아.
어, 아니 중간에 나올 수도 있잖아.
보통 그렇게 나와요.
응.
먼저 일어나겠다 하고 일어나는데 어떨 때는 약간 저 때문에 파하는 것처럼 막 그런 걸 몇 번 보다 보니까 조금 부담스럽더라고요.
어. 어.
어, 여자들 중에서도 몇 명이 좀 같이 남아 있어야지 흥이 있는데 우르르 그냥 빠져나가 버리면 이제 약간 흥이 떨어지고 그런 것 같아요.
음.
술방은 조금 정말 심심하면 연말에
그럼 여자를 만나려면 연말에 공약하면 되는 겁니까?
연말 혹은 뭐 어떤 기념일 같은 거, 발렌타인데이, 화이트데이, 연인끼리 어디 막 가야 하는 곳이 생긴 거, 벚꽃도 봐야 되고 막 웬만한 건 다 형제하겠는데 꽃 구경은 혼자 가는 게 너무 처량하더라고요.
봄? 봄? 아, 예, 예, 예. 어. 뭐 어떤 거? 들어가세요. 들어봅시다.
예, 또 뵙겠습니다.
네.
아저씨! 아저씨!
아직 한 발 남았다.
아, 반갑습니다.